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오 일 화요일. 청하건대 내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에서가 또 이르되 내가 만난 바 이 모든 떼는 무슨 까닭이냐? 야곱이 이르되 내 주께 은혜를 입으려 함이니이다. 에서가 이르되 내 동생아, 내게 있는 것이 족하니 네 소유는 내게 두라. 야곱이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형님의 눈앞에서 은혜를 입었사오면 청하건대 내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형님의 얼굴을 뵈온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형님도 나를 기뻐하심이니이다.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셨고 내 소유도 족하오니 청하건대 내가 형님께 드리는 예물을 받으소서 하고 그에게 강권하매 받으니라. 아들아, 형과 아우. 백세가 다 된 두 노인이 이십 년 만에 만나 서로 목을 껴안고 회한의 눈물을 흘리는구나. 분노와 두려움이 부딪히는 대신에 화해의 눈물이 사태진 봄꽃처럼 향기롭게 피어나고 있으니 말씀을 읽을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놀랍기만 하다. 그런데 오늘 새벽에는 이 한 말씀으로 그 놀라움이 더욱더 크구나. 청하건대 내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형이 진노 대신 사랑으로 반기지만 아우는 그런 형에게 굳이 예물을 바치려고 하지? 까닭이 있다. 당시의 풍습으론 화해를 위해서는 반드시 예물이 필요했단다. 화해 예물이다. 그 예물이 받아들여져야만 진정한 용서와 화해가 이루어진다고 생각했던 것이다. 그러니 야곱은 마다하는 형에게 그 예물을 받아주기를 간청하는 것이다. 야곱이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형님의 눈앞에서 은혜를 입었사오면 청하건대 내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청하건대 내가 형님께 드리는 예물을 받으소서 하고 그에게 강권하매. 아들아, 여기서 예물은 히브리 말로 미나라는 단어다. 이 미나는 하나님께 드리는 소제, 곧 곡식 제물을 칭하기도 한다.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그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죄인은 고운 가루로 된 소제를 드리고 하나님은 그것을 향기로운 냄새로 받으시니 하나님과 죄인 사이의 화해 곧 화목이 이루어졌던 것이다. 그런데 곡식의 고운 가루로 드리는 그 제사의 연기가 대체 무엇이 향기롭다고 하나님이 죄인과 화해를 하시는 것일까? 그것은 그 고운 가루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이란다. 우리 주님은 우리와의 화목 곧 화해를 위해 스스로 미나가 되셨으니 하나님은 미나 되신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와 기쁨으로 화목하시는 것이다. 아버지께서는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아들아, 가루가 될 때까지 빻이고 또 빠져서 불에 태워질 자는 흉악한 죄투성이 우리 아니더냐? 그런데 죄를 알지도 못하시는 예수께서 민화가 되시고 예물이 되셔서 고운 가루가 되도록 빠짐을 당하셨구나. 그리고는 마침내 뜨거운 불에 살라짐을 당하셨구나. 그것을 하나님은 향기로운 냄새로 받으시고 우리와 즐거이 화해하시니 하나님의 이 은혜를 어찌 글로 다 쓸 수 있겠느냐? 어찌 말로 다 형용할 수 있겠느냐? 아들아, 우리를 위해 민화가 되신 우리 구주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케 되었으니 이제 우리는 무엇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천천의 숫양으로 나아갈까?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으로 나아갈까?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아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 그것이 아니라 우리의 존재다. 생각해 보아라. 아빠가 너의 성적표를 기뻐하더냐? 네가 사다 준 선물을 보고 기뻐하더냐? 물론 그것들이 고맙고 기쁜 것은 두말할 것도 없이 당연하다. 하지만 아빠에겐 그보다 더 기쁜 게 있다. 너의 존재, 그것이면 아빠는 충분하다. 네가 집에 돌아와 곤히 자는 걸 보기만 해도 아빠는 너무나도 기쁘고 감사한 것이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도 마찬가지시란다. 아버지는 우리의 존재, 그것만으로도 기쁘신 것이다. 우리가 아버지께 지친 몸으로 나아가 아버지께 기대기만 해도 아버지는 너무나도 기쁘신 것이다. 환난 날에 아버지께 나아가 아버지를 부르는 것, 그것을 하나님은 진실로 기뻐하시는 것이다. 내 백성아, 들을지어다. 내가 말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나는 하나님 곧 네 하나님이로다. 내가 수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그러니 아들아, 너는 너의 무엇으로 아버지께 예물을 드리려 하지 말고 그저 아버지께 나아가기만 하거라. 화목 예물은 민화 되신 예수께서 십자가로 이미 드리셨으니 너는 그저 감사함으로 아버지께 나아가기만 하거라. 하나님은 진실로 우리 아버지시요 진실로 우리를 사랑하시니 아들아, 오늘도 사랑하는 하늘 우리 아버지 품 안에서.